올해 경북대 합격생 열 명 중 여덟 명이 입학을 포기하고 다른 학교로 진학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지역 국립대 위기가 날이 갈수록 심화하면서 특단의 대책이 필요하다는 지적입니다. 박진영 기자입니다.
경북대학교의 이천이십일 학년도 신입생 모집 인원은 오천여 명. 그런데 최초 합격생 중 팔십육 퍼센트인 약 사천삼백여 명이 경북대 입학을 포기하고 다른 학교로 떠났습니다. 특히 상주 캠퍼스에 있는 과학기술대학과 생태환경대학, 대구 캠퍼스의 자연과학대학과 사회과학대학은 입학 정원보다도 더 많은 포기자가 나왔습니다. 이러한 현상은 부산대와 전남대, 충남대 등 다른 지방 거점 국립대학도 마찬가지. 문제는 지역 국립대학의 입학 포기율이 매년 가파르게 높아지고 있다는 점입니다. 이천십육 년 오십팔 점 일 퍼센트였던 입학 포기율은 오 년 동안 삼십 퍼센트 가까이 늘었는데 지난해에만 십 퍼센트가 상승했습니다. 수도권 집중화로 인한 지역 일자리 부족과 정부의 투자 부족 등이 주요 원인으로 지목되고 있습니다.
서울대와 경북대의 그 학생 일 인당 교육비를 보면 경북대는 삼십팔 점 사 퍼센트에 불과하고요. 미래를 이끌어갈 인재를 배출하는 곳이기 때문에 지방대학이 부실화되면 그 지역도 위기다.
전문가들은 정부가 지역 국립대에 대한 기초 학문 투자를 늘리는 한편 국립대 간의 네트워크 구축이 필요하다고 강조합니다.
경상북도의 학생이 서울대학이나 다른 거점 국립대학의 수업을 자유롭게 들을 수 있다고 하면은 구태여 수도권으로 몰려가지 않아도 될 거로 생각이 됩니다.
지역 국립대 위상이 가파르게 추락하고 있는 가운데 국가 균형 발전과 지역 생존을 위해 경쟁력 확보를 위한 특단의 대책이 절실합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박진영입니다.